아니에요.
하지 마라.
할 거다.
하지 말라고.
할 거다요. 오빠 나 비행기에서 음료수 사줘. 오렌지 주스 사줘.
엔사도 오렌지 주스.
그래서 설마 우리 그러는 거 아니야? 거기다가 넣어놓잖아. 다른 유튜버들은 거기 창문에다가 넣어놓잖아. 넣고서 찍잖아. 우리는 그냥 그거를 거기다가 놔두고 뚱뚱뚱뚱뚱뚱뚱 <laughs> 그걸 거기다가 놔두고 가는 거 아니야, 비행기를? 비행기에다가 우리 핸드폰을.
왜 이렇게 사이좋은 사진 찍으려고 그러면 너는 맨날 맨날 그렇게 고개를 푹 숙이냐? 박연우?
같이 사진 찍으면 안 돼요.
왜 안 돼요? 요번에 가서 좀 많이 찍고 오자. 맨날 보면은 맨날 연우 사진 별로 없잖아.
연서 사진밖에 없잖아.
근데 네가 맨날 사진 찍자 그러면 얼굴 표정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러니까 그렇지.
이렇게 엄마 이렇게.
엄마, 나 사진 찍어줘.
어.
엄마 나 좀 사진 찍어줘.
그렇게 막 눈 반 풀린 것처럼. 아이 그런 거 말이야.
엽기적인 사진.
오늘 기다렸는데.
이건 다 남는 거야 어쨌든.
어디에 남아? 어디에 남아?
연우야.
응? 올리게?
진짜.
엄마 하나 더, 하나 더.
내 아들이지만 진짜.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<laughs> 나 감전됐어, 엄마 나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
엄마 배터리 아껴야지.
아, 진짜.
배터리 아껴야 돼, 배터리.
진짜 이쁘게 하고.
아, 졸려. 잘래. 7시에 일어났어, 오늘 7시에.
왜 7시에 일어났어, 그러니까?
7시에 일어났었어.
그냥 혼자 자면 맨날 이렇게 일찍 일어나.
몰라.
엄마, 연우 오빠 어저께 혼자 잤어?
응.
응.
연우 오빠 방에서 잤는데?
연우 오빠랑 같이 밤을 안 샌다 해서 난 엄마와 같이.
연우 오빠 어제 너는 낮잠 잤잖아.
응.
오빠는 낮잠 안 자서 피곤했지.
진짜? 연우 오빠 밤 샜어?
아니, 아니. 낮잠. 연우 낮잠 잤잖아.
응. 연우 오빠가 빨리 일어나서?
큰일 났어.
왜?
약을 안 갖고 왔어.
갔다 올까?
<laughs> 아니, 거기 가서 너 아프면 이제 약 쥐어 먹어야지. 안 아프길 바래야지.
엄마.
그 편의점도 많고 그래서 병원도 많고.
그 약이 제일 맛있는 거란 말이야.
맛있는 걸로 쥐어주세요 하면 되지.
박연서 머리에 화상 입은 것 같아.
아니야.
햇빛을 봐봐. 햇빛을 쳐다보고 너를 봐서 네 얼굴이 빨개졌어. 화상 입었어, 너 얼굴. 어, 뭐야 이게? 아, 뭐야 이거 왜 안 먹고 있어?
나 지금 먹어?
연수야, 너 이렇게 하면은 또 막 그거 저장 공간 없어가지고 진짜 찍어야 될 때 못 찍을걸?
비행기 색딱 찍을게요. 3탄으로 들었습니다.